NO'MAD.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워든입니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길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노숙자도 입사시키는 헤드헌팅계의 전설, legend! Yes! 18년 경력의 베테랑 헤드헌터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헤드헌팅을 하다 보면 일어날 수 있는 일들과 그 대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직난과 실업률이 하늘로 치솟고 있는 요즘 헤드헌터의 중요성은 말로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헤드헌팅을 하다 보면 여러 유형의 진상구직자들을 만나기 십상인데요. 프로헌터라면 이러한 상황을 적절하게 풀어나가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Starting those negotiations relatively soon, and we will be in form reimbursed by Mexico, which I've always said.
오, 저는 토익 990점에 각종 기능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뭘 하고 싶으신가요?
Yeah, absolutely.
AV 배우요. 이런 씨. 전 돈 많은 남자랑 결혼할 거예요. <laughs> 이런 개 같은. 히토미를 믿으십니까? 아니! 저는 닥쳐!
あれは嘘だ。
이 정도까지 했으니 이제 좀 괜찮은 사람들만 남아있는 것 같군요. 그럼 이제 이렇게 모인 사람들을 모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자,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에게 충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라. 애초에 기대를 하니까 배신을 당하는 거다. 처음부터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면 배신당할 일도 없지.
헤드헌터를 믿지 마세요. 이제 남은 지원자는 나뿐인가? Your best partner for top talent. 다이버즈 택배. 그것은 택배의 혁명. 그들에게 불가능은 없다. 오직 배달을 완수하기 위해 목숨을 건다. 고객의 물건을 전하기 위해, 사명을 지키기 위해. 우리 아이들도 택배로 받았어요. 그 성인용품도 가족한테 안 들키게 배달해주나요? 무생물에서부터 살아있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형이하학적인 것까지도 다이버즈 택배라면 가능합니다.
다이버즈 택배에 맡기세요. 그 어떤 험난한 배송도 문제 없습니다. 엄마, 저 사람들 뭐야? 택배기사란다. 나도 커서 택배기사 될래. 안 돼! 다이버즈의 배송률은 100%. 설사 실패했더라도 의뢰인을 죽이면 없었던 일. 다이버즈 택배, 최고의 택배회사. 본사는 귀하의 물품이 파손, 손실되더라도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을 것을 굳게 약속드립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다이버즈 택배기사 피규어도 드립니다.